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소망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1편 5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오늘은 행복한 하루를 위한 속삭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미국의 심리치료사이자 상담가로 유명한 주얼 테일러는 어려서부터 부친에게 보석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보석의 가치를 통해 삶의 지혜와 깊은 통찰을 얻게 된 그녀는 일찍이 가치 있는 삶, 영혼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깨어있는 모임이라는 모임을 만들어서 보다 풍요롭고 성숙한 삶을 향한 세미나와 워크샵을 열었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한 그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는데, 한국에는 나를 바꾸는 데는 단 하루도 걸리지 않는다라는 책의 제목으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책의 내용 가운데에는 최고의 하루를 보내는 7가지 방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째, 최고의 하루를 보내는 7가지 방법 가운데 첫 번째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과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말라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남에 대해서 험담하기 시작하는 사람, 우리 사회에서나 어떤 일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둘째, 중요하지 않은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예, 부정적인 사람들과 대화를 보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중요하지 않은 시간이죠. 또 중요하지 않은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는 것은 어쩌면 같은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일이 무엇인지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을 향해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쓸데없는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TV를 많이 본다든지 아니면은 요즘에 핸드폰을, 스마트폰을 많이 만지죠. 그렇게 보다 보면 시간을 그냥 허비할 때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나의 목적을 이룰 때마다 자신에게 상을 주라 하는 것입니다. 즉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내가 뭘 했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이루었는지 나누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해결하라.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그날 꼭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부터 해결해야만 시간이 남습니다. 여섯 번째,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하려고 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해결하려고 해요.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고 하면 주변에 친구도 없어지지만 우리 스스로 자기 생각에 갇히게 됩니다. 일곱 번째, 효율적인 일을 위한 최적의 공간을 조성하라. 효율적인 일이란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거기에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효율적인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최고의 하루를 보내는 7가지 방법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적용하면 좋을까 한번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일 하루하루를 소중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물론 억지로 해야 하는 일도 있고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나의 하루가 행복해질 수 있을 거란 상상을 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누구나 하기 싫은 일을 어떻게든 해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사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취미로 하던 일이 직업이 되는 순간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직업이 되는 순간 그 외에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고 내 의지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상황과 타인의 간섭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사람은 누군가의 간섭 없이 자신이 원하는 시간, 자신이 원하는 장소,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시간이 짧게는 10분이 될 수도 있고 길게는 몇 시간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온전히 그 시간만큼은 확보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소중한 나의 시간이 행복한 하루를 만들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쌓여서 행복한 인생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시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묵상의 시간, 기도의 시간, 찬양의 시간, 예배의 시간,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시간과 나의 마음을 내어드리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드린 시간만큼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일하십니다. 나를 위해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렇게 나의 시간, 나의 마음, 나의 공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소중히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나의 시간을 내어드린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이 축복의 시간을 잊지 마시고 늘 말씀 묵상의 시간을, 날마다 새벽 만나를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때 여러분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꿈꾸는 그 모든 일들이 현실로 눈앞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누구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합니다. 그러나 무엇이 행복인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더 많고 때로는 행복한 줄 알았는데 그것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들도 경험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날마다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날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또 도전 정신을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늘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며 또 시간을 내어드리며 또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길 바라는 모든 성도들에게 날마다 말씀의 유익을 놓치지 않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